작은집 르코르뷔제. 음, 대지 레만 호수가 있는 이 지역은 포도밭이 계단식으로 층층이 경작되는 곳이다. 줄지어 선 축대의 총 길이를 합산하면 무려 삼만 킬로미터에 이른다. 지구를 일주하는 여행거리의 사분의 삼에 달한다. 포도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건강하다. 이 축대는 족히 몇백, 몇백 년은 된, <laughs> 아마도 천 년은 됐을 작품이다. 이 작은 집은 은퇴하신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노후를 보내실 곳이다. 어머니는 음악가셨고 아버지는 자연에 심취하셨던 분이다. 천구백이십이 년과 천구백이십삼 년에 나는 파리와 밀라노 사이를 운행하는 급행열차나 파리와 앙카라를 잇는 동방 특급열차를 여러 차례 탔다. 그때 나는 주택의 도면을 호주머니에 넣고 다녔다. 대지가 정해지기도 전에 그린 도면을, 그 집에 알맞은 대지를 찾아주기 위한 도면을 갖고 다녔다고? 정말 그랬다. 이 계획안의 첫 번째 전제는 다음과 같았다. 태양이 남쪽에 있을 것. 고맙게도 늘 그랬다. 작은 언덕 앞 남쪽으로 호수가 펼쳐질 것. 호수와 그곳에 비치는 알프스 산맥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군림하면서 앞에 서 있을 것. 계획안을 결정짓는 것은 이것이다. 남쪽을 면해 폭 사 미터의 집이 길게 뻗는데 그 길이의, 길이는 십육 미터다. 창문의 길이는 십일 미터다. 하나의 창문이 그렇게 긴 것에 유의하길. 두 번째 전제는 주거 기계다. 개별 기능들에 정확하게 들어맞는 치수들은 최대한의 공간 이용이 가능하도록 해준다. 공간들을 실용적으로 배열하면서 경제적이고 효율적으로 집을 계획하는 방안이다. 각각의 기능들에 맞는 최소한의 면적만 할당되어 전체 바닥 면적은 오십사 제곱미터였다. 단층 주택을 그린 도면을 완성하니 통로를 포함한 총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였다. 주머니 속에 도면을 넣고 다니며 오랜 기간 대지를 찾았다. 여러 차례의 숙고 끝에 어느 날 작은 언덕 위에서 마침내 적합한 땅을 발견했다. 천구백이십삼 년. 그곳은 호수의 면에 있었다. 그 땅이 이 작은 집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다. 포도를 재배하는 땅 주인 가족은 호감이 갈 정도로 상냥했다. 함께 한 잔 마셨다. 눈부심? 태양은 우리 앞을 지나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며 하지 때에만 천정에 이른다. 입사각이 이 작은 집을 통과하는 일은 결코 없다. 입사각은 수면보다 오십 내지 백 미터 위인 언덕에 사는 사람들의 눈을 부시게 한다. 사람들은 입사각에 대해 무지하다. 호숫가 작은 집. 나의 아버지는 이 집에서 일 년간 사셨다. 이곳의 풍경은 그를 매료시켰다. 그는 뇌샤텔 산맥의 천 미터 고지에서 일하면서 우리가 자연의 풍성함에 눈뜨게 해주셨다.